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규석 목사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대로 이루어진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을 통해서 창세기에 나온 여러 인물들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멋진 우리 세 분과 함께 할 텐데요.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야곱의 이야기를 아주 뜨겁게 만났죠. 창세기 이제 마지막 이야기인 요셉의 이야기를 오늘은 좀 시원하게 요셉의 인생을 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요셉의 인생 파란만장했죠. 뭐 야곱만큼이나 요셉의 인생은 그렇습니다. 어려서부터 어, 아버지의 편에 하나님의 그 미래가 약속된 어떤 꿈을 선물로 받은 사람입니다. 일곱 살 때 이복 형제들의 살의에 찬 미, 미움, 꿈 때문에 발생한 것이죠. 구덩이에 던져졌다가 애굽의 노예로 이제 팔려가게 됩니다. 애굽 왕의 경호대장 집에 팔려간 그는 마침내 주인의 신임을 아주 많이 얻어가지고요, 집안의 모든 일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됩니다. 그것도 아주 잠시 경호대장의 부인을 겁탈했다는 누명을 쓰고 무기수가 되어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죠. 근데 그 감옥에서 왕의 꿈을 해몽해 준 대가로 자유인이 되고, 나중에는 여러분 애굽의 총리, 여러분 뭐 또 한 작은 나라의 총리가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고대 근동에 애굽은 뭐 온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그 애굽의 총리가 되죠. 그때 요셉의 나이 서른 살. 그러니까 열일곱 살 때 시작된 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십삼 년 동안 계속되었고 서른 살에 총리가 되었다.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된 지 칠 년 후에 꿈 해몽과 연관이 있는 것이죠. 뭐 팔레스타인 지역에도 역시 가뭄이 들어서 애굽의 이제 식량을 구하러 온 형제들을 만나게 되고, 우여곡절 끝에 아버지 야곱과도 상봉하게 됩니다. 어, 야곱과 그의 식솔들이 헤브론 계곡에서 체류하고 있었던 어느 날 아침이었죠. 야곱이 요셉을 불렀습니다. 이제 형들이 세겜에서 양떼를 치고 있는데 어, 좀 갔다 오지 않겠니? 어, 잘 있는지, 양들은 잘 있는지 뭐 알아보고 오라는 뭐 그런 이제 아버지의 이제 부탁이었죠. 형들에게 이제 심부름을 떠난 것인데요. 이게 이제 비극으로 끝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뭐 우여곡절들이 있었는데 요셉은 이제 은 이십 냥에 이제 팔리게 됩니다. 아마 눈의 가시처럼 생각했던 형들 입장에서 이제 요셉을 완전히 제거했다. 음, 우리들 이제 눈앞에 보이지 않을 거야. 뭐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여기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갔지만 경호실장 보디발의 집에 팔려간 뭐 천만다행이었던 것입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정말 충성스럽게 집사 역할을 감당했으니까 뭐 처리하는 일마다 잘 돼요. 아마도 보디발이 주의 깊게 이렇게 살펴봤겠죠. 어, 중요한 사실 하나를 보디발이 확인하게 된 겁니다. 뭐냐면, 아, 이 요셉이 믿고 있는 하나님 여호와가 요셉과 함께 하고 계시구나. 아, 이거를 어, 보디발이 보게 된 것이죠.
야.
여러분, 요셉을 통해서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이 요셉의 삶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이제 창세기에서 구현되고 있는, 구체적으로 구현되고 있는 장면이에요. 십이 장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약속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복이 될지라 이 말은 야곱에게 너는 복이다, 복 덩어리다 라는 것입니다. 복 덩어리를 우리 방세옥 자매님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던지면 우리 자매님이 복을 받고, 우리 복 덩어리를 우리 조원석 형제님께 던지면 우리 조원석 형제님께서 복을 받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복 덩어리로 이렇게 사용하신다, 아, 이 말이죠.
네. 음.
근데 요셉의 길에도 역시 여러 가지 뭐 우여곡절이 있지만 커다란 위기가 닥쳐옵니다. 보디발의 아내를 유혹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동침하기를 청했는데 요셉이, 젊은 요셉이 어떻게 이런 욕망을 제어할 수 있었을까? 어디에 그 힘이 있었을까 싶은데요. 그의 말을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죠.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정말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진정한 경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복덩어리 요셉이 감옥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복을 받겠죠. 어디를 가도 복덩어리니까요. <laughs> 네.
예.
감옥에 가도 복덩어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디발의 집에서처럼 감옥에서도 요셉은 그 안에 있는 여러 옥중 죄수들을 또 관리하고 또 감옥의 제반 사무를 관장하는 죄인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서도 청지기 역할을 감당하는, 그가 처리하는 일마다 잘 되는 거예요.
와. 와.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네.
노예로 팔려온 한 청년이 애굽에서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던 두 관료, 감옥에 들어온 이 두 관료의 운명을 결정하게 되었다는 이것은 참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왕의 신임을 받고 있던 두 인물이 전직 관료가 어쩌다가 감옥에 들어오게 되었는지 우리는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아마도 이 떡 굽는 관원장, 음식을 책임진 이 관료가 왕에게 잘못을 하였고 업무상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연회를 맡은 이 관료도 함께 연루가 되어서 감옥에 오게 된 것 같아요.
네. 맛없게 만들었나 봐요.
<laughs> 그 책임져야 돼요.
<laughs> 임금님이 왕이 싫어하게.
그렇죠. 네.
<laughs> 네.
근데 어느 날 두 시종장이 동시에 꿈을 꾸게 된 거예요. 우리는 본문에서 이 요셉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긍휼의 마음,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음을 겸손의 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어, 여기 그런 장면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고 사십 장 칠 절인데요. 이 요셉이 두 관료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빛이 있나이까.
아멘.
어, 이거 좀 재밌는 표현이에요, 저한테는. 왜냐하면 요셉이 어, 좀 성숙해졌나? 어, 인간적으로 영적으로도 더 성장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왕의 시종장들이 우리가 꿈을 꾸었는데 아무도 풀어줄 사람이 없다라고 말하자 요셉이 해몽을 해주겠지만 그것을 아는 분은 하나님 뿐이시다. 여러분, 그 열일곱 살 때 자기가 꾼 꿈을 막 형들에게 막 얘기하잖아요.
예, 예.
어, 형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헤아렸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얄밉게.
어, 그때는 진짜 자기 이야기, 이 꿈이 너무나 막 특별했기 때문에 형들에게, 형들의 마음이 어떠할지 생각하지 않고 막 얘기한 거예요.
네.
채색 옷까지 입고.
아, 그러니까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 두 사람의 얼굴빛이 달라지는 것도 이제는 간파할 정도가 된 거예요.
어, 성숙했네요.
그렇죠. 더 마음이 깊어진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도 더 깊어진 요셉을 이제 보게 됩니다.
아, 그러네요.
요셉이 이제 해몽을 해주게 되는데요. 해몽대로 연회를 책임진 시종장이 삼 일 후에 이제 복직이 되어서 감옥에서 나가게 돼요.
야, 기가 막히네요.
요셉이 두 번이나 나를 기억해달라, 나의 억울함을 나가게 되면 그래서 나에게도 은혜를 베풀라, 뭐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하고, 또 시종장이 그렇게 하겠다고, 자기가 나가면 반드시 너를 기억하고 너의 억울함을 풀어줄게 약속을 했어요.
네. 네.
자, 그 시종장이 감옥에서 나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야곱, 아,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네.
기다렸겠죠.
기다렸겠죠. 어, 바깥에 누가 이렇게 열쇠 꾸러미 들고 누가 이렇게 지나가는 소리 들으면 어? 난가? 어, 어, 나를 기억해가지고 어, 어, 지금 나를 이렇게 꺼내주는 건가?
네.
라는 생각이 예, 들었을 거예요. 하루, 이틀, 아니 한 달, 두 달, 글쎄 한 다섯 달, 여섯 달 되었다면 어땠을까요?
아, 그러면 그렇지.
아, 괘씸하구만 이 사람은.
괘씸.
네.
어? 야, 그렇게 나갈 때는 꼭 기억한다고 그러더니 말이죠. 이제는 감옥문이 열려도 이제 뭐 전혀 이제 뭐 달라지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더 이상 기대하지 않게 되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에게 사십일 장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만 이 년 후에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여러분, 여기 첫 번째 문구예요. 시간이에요. 언제요? 만 이 년 후에.
아.
아, 참 하나님 좀 얄궂습니다. 좀. 만 이 년 어떻게 지나갔을까요, 여러분? 요셉이. 언뜻 보면 요셉은 인생에서 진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것처럼 늘 버림을 받게 되죠. 요셉은 충분히 절망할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 자꾸만 이렇게 나쁜 일만 계속 생기는 것일까? 왜 어릴 적 그 꿈은 이루어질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가? 만일 요셉이 자기에게 있는 그 상처만을 바라보고 힘들게 사는 사람이었다면 원한, 적개심, 이걸로 정말 비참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이 죽일 놈들, 나가기만 내가 해봐라. 뭐 이런 마음들. 여러분, 이 이 년 요셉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요셉이 하나님 왜 이 년 더 머물러 있었어야만 했을까요? 하나님. 여러분, 우리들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혹시 있나요? 어떤 기도의 제목, 어떤 삶의 문제와 관련해서 하나님 이때가 딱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때 딱 이루어 주셔야 해요. 근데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어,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상황은 전혀 변하는 것이 없고 점점 나만 더 연약해지고 비참해지는 것 같다라는 그러한 마음들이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 시간표가 딱 일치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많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원하는 거하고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게 이게 딱 일치가 안 돼요. 우리의 욕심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뭐가 필요한지를 우리가 지혜롭게 간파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아.
요셉에게 이 년이 필요했다는 사실이죠. 우리들에게도 어쩌면 바로 이 이 년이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뭐 물리적으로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오 년이 될 수도 있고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겠죠. 하나님의 시간표가 반드시 그러나 있다. 이 사실만은 확실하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붙잡아야 되는데, 그렇다면 요셉에게 이 이 년이 어떤 의미였을까요? 요셉이 이 년 더 감옥에 머물러 있어야 했던 첫 번째 이유는 그가 더욱 단련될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요셉이 더 단련되고 있다는 사실. 두 번째 이유는 인간에게서 희망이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시간과 방법을 결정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배워야 했다.
아멘.
만약에 그 풀려난 시종장이 그 다음 날 일을 다 처리해가지고 요셉을 나오게 했다면 요셉이 누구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네. 그 사람한테.
그 시종장에게.
네.
사람이 한 일이죠. 이 인연은 이런 인간적인 희망, 요셉의 구원이 인간에게서 온다는 이 희망을 완전히 내려놓는 시간. 하나님의 기억하시는 행동을 통해서만 진짜 구원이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해 드릴게요. 요셉의 별명이 뭐예요? 꿈쟁이잖아요. <laughs> 꿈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이 막 애를 쓰고 뭐 그렇게 살았는가? 거기에서는 좀 질문이 생깁니다. 만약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고 인생을 마쳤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분한 일을 당하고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하고 명예도 회복하지 못한 채 힘겹게 살다가 죽는 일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께 신실한 믿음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았을까요? 저의 대답은 yes입니다. 저는 이것이 요셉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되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셉이 신앙의 위인이 되는 게 아니라 요셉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어? 약속한 사람이 이루어지지 않고 배신을 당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갔다.
자신의 시간표대로 자신의 삶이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는다 해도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삶을 놓지 않았다. 그런 요셉의 삶이 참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그런 멋진 그런 복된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이겠죠. 요셉처럼 만 이 년을 기다려야 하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려야 하는 그런 때가 우리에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정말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놀라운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요셉은 나중에 자기가 총리가 될지 알았을까요?
아, 전혀 몰랐죠.
몰랐죠.
몰랐죠. 저는 이 부분이 요셉 이야기의 포인트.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나중에 요셉이 총리가 되는 걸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지요.
알죠.
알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요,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에게 요셉, 괜찮아.
알고 있...
너 이 년 후에 풀려나고 총리가 될 거야.
대박 난다.
괜찮아.
좀만 참어.
조금만 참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나 요셉은 몰랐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거기에서 평생 못 나갈 수도 있다.
음.
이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했겠죠.
음. 여러분, 우리가 그 성경의 인물들의 이야기, 인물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읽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내일을 모르지만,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오늘 하루 신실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음. 자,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일 우리들의 이야기가 지금 이 어떤 상황, 문제가 있는 이 이야기의 엔딩을 우리가 알지 못해요. 뭐 부정적으로 생각할 일이 아니에요. 알지 못해요. 그러나 한 가지는 명확합니다. 뭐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음. 내일도 나랑 함께 하실 것이다. 이거는 너무나도 분명하잖아요. 요셉이 그거를 붙잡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면 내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루어지시는 그런 내일을 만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뭐 요셉의 이야기 한 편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혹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뭐 이렇게 나누고 싶은 것이나 혹은 궁금한 점이 있으면 함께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목사님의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우연히 그 인터넷으로 너튜브를 통해서 그 어떤 목사님의 간증을 봤어요.
네. 네.
근데 그 목사님께서 교회를 개척하시고 정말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시고 교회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이유 없이 많은 신도들이 와서 부흥하게 되는데 그 시간이 십삼 년이 걸리셨다는 거예요.
네. 음. 네. 아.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의 종이 되어서 십삼 년 동안 너무 고생을 하는데 한 번도 나타나시지 않으셨대요.
네.
그런데 십삼 년 후에 들리셨대요, 음성이.
네.
그리고 교회가 많은 신도들로 인해서 부흥을 했다는 그 간증을 듣고 왔는데 오늘 요셉의 인생이 열일곱 살에 고난을 당하기 시작해서 서른 살에 총리가 됐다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 요셉이 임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에도 똑같은 공식으로 일하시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에 너무 가슴이 벅차고 사실 좀 이렇게 소름이 돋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똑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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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오, 네. 아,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신 분이시니까요. 우리 방세옥 자매님 어떻게 또 오늘 요셉 이야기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지난번에 야곱에 <laughs> 이어서 요셉 너무 많이 은혜 받았고요. 그 요셉이 몰랐잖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나중에 자기가 총리가 될 것을 모르고 그냥 아, 난 그런 꿈을 주셨지 또 꿈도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네.
고난 앞에서. 근데도 그 순간 그냥 지금 이 순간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었다는 그 믿음을 기억하게 되고요.
네.
한편으로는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힘든 요셉과 같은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셨거나 힘들 때는 하나님을 찾고 싶어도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 것 같지 않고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지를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를 읽는 이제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 먼 옛날 다른 나라의 이야기가 오늘 나랑 무슨 관계가 되겠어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이 성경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 때문에 성경의 이야기를 읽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런 곤란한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지금 이렇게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성경의 하나님이 지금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분과 함께 있다는 사실, 그것만은 꼭 이렇게 우리가 전달해주고 싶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 곁에 우리가 이렇게 손잡아주고 또 함께 울어주고 또 함께 그 시간을 견뎌준, 말없이 견뎌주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겠죠.
네. 네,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이 함께 나 혼자가 아니구나라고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하나님의 시간표가 좀 버거워요.
네.
솔직히.
네.
어쩔 때는 너무 답답하고 고통스럽게 느껴지죠.
네. 네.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럴 거예요.
네.
근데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니까 그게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시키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정말 주님이 저를 통해 큰 일을 행하실 때, 그게, 그게 꼭 가시적인 큰 일이 아니라도 저를 위해 예비된 그 일을 행하실 때 저의 인내 부족으로, 저의 성급함, 또 저의 미성숙으로 인해서 그 일이 어그러질까 봐 이 시간표를 그렇게 잡아놓으신 그 주님의 섭리가 놀랍기도 하고 여전히 개인적으로는 힘들고 버겁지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하나님의 시간표는 지금도 똑딱똑딱 진행 중에 있고, 아, 우리를 정확하게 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에 가장 적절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실 것. 하나님은 사각, 죽은 각도를 좋아하신다. <laughs> 왜 축구에 프리킥을 차는데 정말 잘하는 선수들은 야, 저 각도에서 공이 어, 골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데 이 공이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죽은 각도인데 사각인데 훅 들어가잖아요.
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아, 여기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수 없을 거야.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하나님 못 하실 거야. 하나님 불가능한 일이 안 계십니다. 불가능한 장소가 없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훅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음, 요셉의 이야기 여기까지 함께 살펴보고요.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또 기억하고 또 그 은혜를 신실하게 또 붙잡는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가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패널 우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